왜 그 사람이 지옥 가요? 윤리와 도덕적으로 깨끗한데, 성실하게 살았는데 누가 말하기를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왜 지옥 가요? 평생 교회를 다녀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다. 믿는 집안에 태어났을지라도 또 직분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어쩌면 좋아요. 누군가는 지옥에 들어갈 수 있다. 세상 역사를 우리가 더듬어 보게 되면 시대마다 아주 흉악한 죄인들을 죽이는 사형제도가 존재해 왔음을 알게 됩니다. 제도가 있는 만큼 또 끔찍한 사람을 죽이는 방법들, 또 도구들이 함께 있어 왔었죠. 그 중에서도 인류 역사상 가장 처참했던 사형 방법과 그 도구들 중에서도 십자가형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이런 끔찍한 십자가가 또 저주의 그 도구였고 모든 사람들이 거부하고 싶고 두려워하는 이 십자가가 기독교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을 죽이는 끔찍한 사형 도구인 십자가가 기독교의 상징이 될 수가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신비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노력을 해도 가늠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고 또 교회 신앙의 신비인 것입니다. 기독교의 내용을 우리가 한 줄로 이야기해 보자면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고 왜 오셨는가? 우리를 위해서 처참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오셨다. 이렇게 우리는 한마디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누구도 들어봤을 때 놀라운 이야기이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내용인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이고 모든 교회가 품고 있는 진리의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사람들 가운데서 누구보다도 이 십자가에 대해서 십자가의 도를 가장 정확하게 깨달았다고 볼 수 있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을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누구의 고백이죠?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누구보다도 십자가를 정확하게 이해했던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셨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의 의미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이야기는 인간이 알아야 될 가장 중요한 삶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죠. 다른 종교들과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차이점이 뭔가 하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내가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가 결정되어지는 기준이 되는 것이고 또 모든 사람들을 구분하는 그런 기준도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스스로 말하죠. 나는 교인입니다. 성도입니다. 어느 교회 다닙니다. 나는 또 누구라고 그렇게 스스로 말합니다마는 여러분, 십자가를 모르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도 구약이든 신약이든 어디에서든지 간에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그 진리를 알 수 있도록 계시해 주신 성경 말씀에 반드시 기록되고 있는 진리의 선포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깨달아지고 그 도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이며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는 사람, 그러므로 삶으로 이 십자가의 도가 드러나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그 무엇보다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새 은혜가 이번 절기 기간 동안 우리에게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기독교를 누군가가 비판하고 싶다면 어떻게 비판해야 될까요? 그것은 그 사람의 자유이지 않겠습니까? 누군가가 교회를 향해서, 성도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저건 거짓말이야, 저것은 그냥 사람이 지어낸 종교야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 자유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자, 이런 우리의 기독교를 비판하고 싶다면 그 사람 딴에는 올바른 비판은 어떤 것이어야 하겠습니까? 십자가를 이해해야 합니다. 기독교를 비판하는 사람에게서도 십자가가 어떠한 것인지 그 사람 딴에는 바르게 이해를 하고 나서 이다 아니다, 우리 교회와 기독교를 향하여 성도와 또한 성경을 향해서 바르게 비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정말로 기독교를 비판했던 사람들은 많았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교회를 비판하려고 공격하려고 성경을 읽다가 어떻게 되었나요? 우리처럼 예수를 만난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서 거듭나서 성경의 예언대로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역사가 그때그때마다 시대 시대마다 지역마다 일어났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열매의 영향력이 얼마나 감동적이며 놀라운 것인지 이 시간에 굳이 그러한 해당되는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너무나 많이 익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십자가가 무엇인지 알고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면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성도들은 두말할 것 없겠죠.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을 오늘 첫째 주일을 맞아서 이제 우리가 계속 달려갈 때 이 기간 동안 무엇보다도 십자가가 무엇인가 우리는 바로 알고 믿고 고백함으로 그것이 삶으로 드러나는 그러한 은혜의 시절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성경의 핵심이죠. 기독교의 주제인 것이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사실을 깊이 깊이 기억하시고 누구보다 여러분 사랑하시는 가족들에게 알리십시오. 다시 전하십시오. 그리고 가르치셔야 합니다. 교회가 예배당이라는 건물이 우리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을 어떻게 고백하고 믿고 삶으로 따라가는가에 따라서 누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고 누구는 그렇지 않다 이 말씀입니다. 이것은 절체절명의 문제입니다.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지나가면서 우리는 이 십자가 앞에서 나의 신앙 고백은 과연 어떤 것인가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그러면 십자가를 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도입니까? 그것은 십자가의 도가 깨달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세상 사람들과 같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내가 누군지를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는 빛이 되고 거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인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반드시 통과해야 될 그 문이, 그 길이, 그 열쇠가 바로 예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사순절이 지난 수요일부터 시작이 되었죠. 그 가운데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 사순절 기간에 간혹 교회와 성도들이 예수 십자가에 대해서 자칫 감정적으로 치우치거나 아니면 이 절기에 어울리는 종교적 행위에 치우칠 경향들이 다분히 있다는 것을 우리는 평생 교회 생활을 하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사순절을 맞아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십자가에 대해서 너무 이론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감정적이지도 않게, 하지만 꼭 알아야 될 십자가의 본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깨닫는 삶으로, 그러므로 내가 순종하는 그 길을 이번 사순절 기간 내내 걸어갈 수 있는 십자가의 은혜가 회복되고 또 깊어지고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는 성경을 읽죠. 성경은 어떻게 구성된 책입니까? 66권으로 되어 있죠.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입니다. 교회 안에 많은 성도님들이 특별히 새해가 되면 이런 결단들을 기본적으로 하죠. 올해는 내가 성경을 통독할 거야. 지금까지는 다르게 내가 이제는 성경을 많이 읽을 거야. 한번 봐봐, 내가 어떻게 할 건가. 그렇게 다짐을 하지만 며칠 가지 못해서 이렇게 성경을 읽겠노라 결단했던 도전이 실패로 끝날 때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이유가 뭔가 하면 성경을 펼칠 때 그 내용이 얼마나 방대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언급되고 또 많은 지역들, 많은 시대적 상황들, 많은 사건들이 너무 이렇게 나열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방대해서 우리가 꾸준히 읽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거죠. 이 성경의 수많은 사람들과 사건들이 놀랍게도 한 가지 주제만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39권 전부 다, 신약의 27권 전부 다 시대가 다르고 등장인물들이 다르고 성경 각 권의 나름의 기본적인 주제와 그러한 내용의 언급들이 다 다른데도 불구하고 가만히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모두가 다 한 가지 주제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집중하고 있는 한 사람, 성경이 주목하고 있는 한 사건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겁니다. 구약도 이것을 예언하고 신약도 이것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신약과 구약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은 구약과 신약이 서로 관계를 맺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관계죠? 먼저 구약은 약속을 합니다. 이러할 것이다. 이렇게 될 것이다. 이게 구약의 내용이죠. 그리고 구약을 이어서 신약은 약속되어진 이 구약의 예언의 모든 말씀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성취가 되었는가, 그것을 드러내고 증언하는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약속이고 신약은 성취인 것이죠. 이것이 서로 관계를 맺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신약과 구약 이 두 가지가 서로 보충을 하고 완성을 이루는 그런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약이 없다면 원인을 말할 수가 없어요. 신약이 없다면 결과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구약과 신약을 우리가 날마다 읽으면서 평생 살다가 주 앞에 서게 될 텐데, 이 성경이라는 것이 무엇을 예언을 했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단 말인가, 우리는 늘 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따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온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 이 메시아를 내가 반드시 보내어 주겠다 예언하고 약속한 것이 구약의 전체의 내용이죠. 창세기부터 말라기에 이르기까지 시대는 다르고 각본의 주제는 다르고 등장인물들과 모든 맥락들이 다양하지만 한결같이 큰 하나의 강물을 이루고 있는 것이 뭐예요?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어 주겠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구약 전체 기간 동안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어 주시면서 이 약속을 강조해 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신약의 시대가 열렸죠. 신약이 되어서 약속하신 그분이 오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에 대해서 선포하고 증언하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으로 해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모든 27권의 신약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처럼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그래서 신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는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여러분의 방법대로 큐티를 하시고 성경을 읽어나가시고 예배드리며 기도하고 말씀을 상고할 때에 각자의 형편 따라 위로받고 새 힘을 얻고 치료받고 또 문제가 해결되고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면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시는 것은 당연한 건데, 그러나 그 중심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세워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해가 되지 않으면서도 뭔가 내 삶의 필요를 그냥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의미에서만 여러분 기독교의 경건의 삶을 산다면 이것은 문제가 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이 지금 어떠하시든지 간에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에 그 가운데는 갈보리 언덕에 세워졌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해되어지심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애통해 하시고 고민하시고 또 함께하시고 충성하시고 전하시고 그 나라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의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사건이 구약에서는 과연 얼마나 예언되어져 있는 걸까요? 성경학자들이 살펴봤더니 무려 600번 이상이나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성경 전체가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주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먼저 구약에 보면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을 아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창세기에서부터 놀랍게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예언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우주가 존재하기 전 만세 전부터도 하나님은 이미 이 일을 계획하셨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여튼 놀랍게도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지 진리를 알아야지 라는 마음으로 성경 첫 장 첫 절을 펼치자마자 창세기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십자가가 어떤 의미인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몇 가지를 정리해 보면 창세기 3장에 아담과 하와 때 일어난 사건이 언급되어 있죠. 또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과 이삭 때 일어난 사건, 또 출애굽기 12장의 유월절 사건, 출애굽기 24장에 성전 안에 있는 법궤 이야기, 또 민수기 21장에 광야의 놋뱀 사건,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죠. 그 외에도 수많은 구약의 본문에서 예수님의 탄생과 죽으심에 대해서 자세하게 예언하고 있다는 사실, 이것만 보더라도 오늘 이 시간에도, 이번 한 주간에도 2023년 그 사순절 기간이 끝나는 그 절기의 마지막 순간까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관심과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알아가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이해하고 그러므로 고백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은 예수 십자가를 이해할 수 없는 교회 밖에 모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는 이제 나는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십자가가 이해되었으니까. 그 십자가가 무엇인지 나는 비로소 깨달았기 때문에 절대로 같을 수가 없어요. 가난할지라도 부유할지라도 성공의 길을 걷고 있든지 열심히 노력했지만 일이 잘 되지 않을지라도 각자의 성도의 삶은 다 천차만별 달라도, 그러나 핵심은 세상 사람들과 삶의 방식이 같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원인이 뭐죠? 십자가를 내가 알았기 때문에. 이것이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지표입니다. 나 교회 다니는데요. 나 무슨 무슨 교회에 등록한 성도인데요. 이게 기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지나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십자가가 나에게 어떤 사건인가, 내 삶에 어떤 영향을 지금 끼치고 있는가, 여러분 신앙 고백 되고 계십니까?
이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지나가면서 이 신앙 고백을 다시 점검하시고 예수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시는 십자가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약뿐만이 아니죠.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세례 요한 이야기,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엠마오로 그렇게 실망하여 내려가는 제자들과 어느 순간 함께 하시면서 대화를 친히 나누어 주셨던 예수님의 말씀들, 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가상 7언, 이후에 사도 바울의 구체적이고도 명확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대한 그 고백들, 가르침, 이렇게 신약은 이외에도 신약 성경 역시 전체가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이 구약의 약속대로, 구약의 예언대로 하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고, 왜 오셨냐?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달리신 십자가 사건이 그 무엇보다도 나를 살리시기 위한 죽음이셨고 사건이었구나. 이것이 믿어지는 사람, 이것이 이해되는 사람, 이것이 깨달아지는 사람은 절대로 절대로 이전과의 삶과 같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 밖의 사람들과 같을 수가 없고, 교회는 다니고 있었을지 몰라도 이 사실을 깨닫기 이전, 거듭나기 이전에 나의 종교적 교회 생활과는 이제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가 달라지고 기도가 달라지고 모든 여러분 교회 생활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무엇이? 십자가가 이해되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가 깨달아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끝장 끝절까지 계속해서 일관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성경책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너는 알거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죠. 성경은 우리 미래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세상 끝날에 다시 오신다는 거죠. 왜 오셔요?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성경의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이 심판자가 되시는 주님으로부터 영접을 받는 일꾼들도 있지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군가는 그 심판자 되시는 주님께서 쫓아내시는 일들이 그날에 일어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평생 교회를 다녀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다. 믿는 집안에 태어났을지라도 또 직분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어쩌면 좋아요. 누군가는 지옥에 들어갈 수 있다. 이것을 여러분 외면하지 마세요.
이것이 우리에게 상당히 불편한 소리고 어려운 이야기일지라도 이것을 들으셔야 됩니다. 왜 그 사람이 지옥 가요? 교회 다녔는데, 윤리와 도덕적으로 깨끗한데, 성실하게 살았는데 누가 말하기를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교회 밖에서나 교회 안에서나 그렇게 착하게 살고 존중을 받으며 칭찬받는 그런 인생인데 왜 지옥 가요? 무엇 때문에? 그 이유가 뭐예요? 십자가가 없어요. 그 신앙 고백에 십자가가 없어요. 그가 드리는 예배 순서 순서마다 십자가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의 눈물에 십자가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고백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나아가시는 이 예배 모든 순서 순서마다 십자가의 보혈이 나를 지금 뒤집어 쓰고 있습니까? 십자가가 이해되지 않으면, 십자가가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가 갈 곳은 어두운 곳입니다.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다시 한번 우리가 지나가면서 지금 내 마음과 생각의 심령에는, 내 신앙 고백에는 나 예수 잘 믿는다고 자부하는 나의 이 인생 전체의 한가운데는 여전히 붉은 피가 흐르는 십자가가 바르게 세워져 있는가? 이 고백으로 나는 성경을 읽으며 단 5분이라도 기도하며 지금 예배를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는 나는 마음과 뜻을 다해 이 십자가를 붙잡고 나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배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가? 우리는 깊이 깊이 헤아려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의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사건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사건이 나를 위하여 세워진 2000년 전 갈보리 언덕, 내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그 유대 땅에 세워진 사건임을 믿어진다면 우리의 삶은 절대로 절대로 이웃 사람들과 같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 안에 혹 누군가 거듭나지 못한 종교인들과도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예수 십자가의 사건이 믿어지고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의 마음과 삶이 십자가의 도를 죽을지라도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이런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는 이 사순절 기간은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한 절기인 것입니다. 부디 오늘 예배에 참여하고 계시는 모든 예배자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다른 것에 여러분 집중하지 말고 오직 하나, 나를 위하여 세워진 십자가를 바로 이해하는, 점검하시는, 다시 내 믿음이 어떠한 것인가 이 상태를 다시 붙잡고 예수 첫사랑 십자가로 그 능력으로 이번 사순절 기간을 잘 달려나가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모두가 다 십자가를 다시 붙들고 예수 첫사랑을 뜨겁게 회복하는 모든 저와 여러분의 감격스러운 눈물이 쏟아지는, 정말로 예수님의 예자 소리만 들어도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내 마음이 벅차고 모든 일들이 즐거움으로 충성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절기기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